어서 오세요. 고생 많아요.
골프대회 개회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개회 선언은 우리 골프의 배만익 회장님께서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즐겁고 안전하게 경기에 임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립니다. 또 제12회 광주전남시도민회 회장배 골프 대회를 선언합니다.
에너지가 좋으셔갖고 전기도 다운으로 다음은 우리 강준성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목소리도 적은데 오늘 또 육성을 하게 됐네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골프대회에 참석해 주신 우리 향우님들한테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골프대회를 아주 준비하시느라 배만익 회장님 그리고 소춘섭 총장님 그리고 관계자분들이 많은 노력을 하셨습니다. 아무튼 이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오늘 선수조로 뛰신 분들하고 친선으로 하시는 분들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선수조로 뛰시는 분들은 마음껏 실력 발휘하셔서 아주 좋은 경기를 해서 좋은 성적을 나오기를 기대하고요.
향우회장 박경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전남 도시민의 골프대회 진행 방법 및 경기 규칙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강윤성 도시민 회장님 홀, 이 배만익 골프 회장님 홀, 양광용 수석 부회장님 홀, 이성백 수석 부회장님 홀, 2호 수석 부회장님 홀로 총 5개로 지정된 홀에서 홀인원이 나왔을 시 담당 홀 회장님께서 홀인원 상금을 지급한다. 룰을 적용하되 KPGA 룰을 벗어나서는 안 된다. 이상 경기위원장 박경희입니다. 반갑습니다.
김대화 상임고문님, 박종일 윤리위원장님, 우리 골프의 주관하신 배만익 골프회장님 시타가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비.
올라가신 분도 한 분도 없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 역시 어디 안 남았습니다.
아, 이걸 차고 샷을 이거 될 것 같은데?
시도민회 회장님, 정말 우리 그 강윤성 시도민회 회장님하고 배만익 그 회장님께서 맨날 매일 차가 와 계세요. 이 골프 대회를 하시기 위해서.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제가 한 3년 전에 경기위원장을 했었습니다. 경기위원장을 할 때 아까 우리 이재철 감사님이 말씀하셨지만 그렇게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 광주전남시도민회장배 골프대회가 여러분들한테는 먼 훗날 기억에 남는 그런 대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눈물 어린 갯마루에 손 흔들며 어머니 하늘마저 어두워진 나무 하나.
제12회 광주전남시도민회 우리 강윤성 회장님 골프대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제 홀에서 영광군 출신 남궁민 씨란 분이 제 홀에서 홀인을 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250년 현생의 인연일 거야.
우리 순천의 멋진 남자 소춘섭 사무총장님 소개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광주 전남 시도민의 골프대회 2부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도민의 강윤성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건 국무총리님 참석하셨습니다. 전 농림부 장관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장 회장님이시자 우리 고문님을 맡고 계시는 안병균 시도민의 고문님을 참석하셨습니다. 김은영 시도민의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대철 시도민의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장 시도민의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종일 시도민의 윤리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달 시도민의 상임자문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용 시대위원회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은경 시도민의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호 시도민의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기석 시도민의 상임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광주 전남 시도민회장 강윤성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이렇게도 푸른 잔디와 아름다운 경관 속에서 여러분들과 단합을 이루는 골프대회를 가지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에 우리 김대화 상임 고문님을 비롯해서 우리 모두가 늘 존경했던 김부겸 전 총리, 그리고 이기권 전 노동부 장관님, 새천년 민주당을 이끌어가셨던 정윤환 사무총장님이 참석하셨는데, 우리 시도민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계시는 여러 임원님들이 함께 계십니다. 이렇게 훌륭하시고 우리 대한민국을 실질적으로 이끌어 가셨던 대단한 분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계신 것은 우리들을 격려하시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선배님들이 늘 그래왔듯이 이럴 때일수록 서로 더 단합하고 단결해서 우리의 저력을 이겨 나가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광주전남 시도민회 골프회장 배만익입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광주전남 시도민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광주전남 시도민회 골프대회 회원님들의 친목과 건강을 위하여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회원 여러분의 대회 참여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12회 광주전남 도시민회 회장배 골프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광주 전남의 시도민회 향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골프대회 정말 이렇게 성황리에 개최되고 또 끝에 이렇게 우의를 다지는 이런 모습들이 참 부럽습니다. 제가 강윤성 회장님의 실력을 모르고 어떻게 돈 내기 골프에 덤벼들었다가 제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러니까 강 회장이 불쌍한지 오늘 우리 시도민회 이런 귀한 자리가 있으니까 꼭 좀 참석을 해 주시라 이렇게 초청을 받았습니다. 파와 민주화를 동시에 제일 몸을 던져서 앞장서서 이루어내 주신 광주 전남의 시도민 여러분들께 거듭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들은 여러분들에게 빚진 자로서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시도민 여러분 건강하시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화이팅입니다.
땅의 어르신들께 뵐 수 있으니까 정말 큰 기쁨입니다.
특히 제가 공직자로서 존경하는 우리 김부겸 총리님 이 자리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큰 기쁨이었습니다. 광주 시도민회 우리 회장님, 배만익 골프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전남 광주 시도민회 각 우리 회장님들, 그리고 여러 선배님들, 그리고 후배님들 정말 꼭 뵙고 싶었는데 저는 매우 기쁩니다.
광주전남 지도민회 골프 동호회 여러분 반갑습니다. 완도 양호회장 박경입니다. 광주전남 양호회 골프 회원 여러분들 너무 실력도 출중하고 너무 대단하십니다.
골프의 재무국장을 맡고 있는 천윤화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해서 선의의 경쟁을 해주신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과 그리고 함께 해주신 향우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미리 남궁린 위 고객님께서는 당 클럽에서 아래와 같이 홀인원을 기록하셨기에 본 증서로 이를 증명합니다. 동반자는 김남희, 이춘기, 김성수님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홀인원 증서를 네, 나주군 출신이십니다. 나주시. 네, 축하드립니다. 향우님들 박수가 너무 인색하네요. 네. 아, 메달리스트를 하신 분께는 트로피와 3위가 정창영님, 2위가 임효익님, 그리고 1위가 박병대님이세요. 네. 당진군 선수단 축하드립니다. 단체
몰랐어요.
여러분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같이 나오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트로피와 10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회장배 골프대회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